딱이죠.
그러니까요. 보시면 보세요. 마차를 이용해서 원래는 이 문헌 속에 100번을 씻어라라는 표현이 있어요. 근데 요새는 도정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깨끗이 이렇게를 몇 번을 하고 저는 물을 버리고 또 씻고 두 번 정도는 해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완전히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하시고, 아니 지금 물 필요 없어요. 이 정도 정도.
이제
저는 이걸 두세 번 정도를 해요. 그래서 위에 찌꺼기를, 이런 찌꺼기 위에 떠 있잖아요. 그리고
아,
이게 제가 하는 방법. 하신 분은
계속
얘가 쏟아질 수 있으니.
예.
집에 있는 게 뭔지
응? 몰라.
길이 제 집이 갯론에서
엄청 멀어요.
저택이고.
한 500.
그러고 나서 이거 채반 이거 재보면 되잖아.
3kg가 아니 이게 맞아요. 이거
이게 점도가 가장 센 것 같다.
3번이 제일 하얗지. 3번이 제일 하얘.
너무 높을래나?
4490.
4490. 맛이 다르잖아.
그다음에
한번 뒤집어야 돼. 이거를 판에 떠가지고 이렇게. 이게 지금 물이 안 묻어가지고 안 빼지는데.
지금 우리가 저 술을 짜서 원주를 이거를 섞어서 하는 경우를 두 개를 하고요. 그냥 짜지 않고 지금 있는 덧술에다가 그냥 넣어서 섞어가지고 넣는 두 가지를 한번 해서 맛이 향이 어떤지 한번 우리 비교해. 네, 그렇죠.
일어날 정도로.
네, 되게 단데.
네, 입에서는 아, 저. 이렇게 딱 꺼내는 도자기 꺼내는 그 장인 정신으로.
하나면 된 것 같아요.
뒤집어야 돼. 뒤집으세요. 선생님, 뒤집으셔야지. 안에는 뜨겁구만.
냄새도 찍혀요? 이거 세 번째인 거예요. 된 거야?
네.
아, 혼자 드실 거예요?
출렁거리니까 같이 드시죠.
알았어.